생활을 하면서 중고등학생 제자 뺨뺨이들을 여러 번 관찰해 왔었는데 요 수학을 잘하지 않는 뺨뺨이들 대부분은
기억으로 푼다.
과거 기억에 초점을 두어 과거 기억으로 문제를 푸는 한편 수학을 잘하는 뺨뺨이들이나 우상향을 찍고 있는 성장형 뺨뺨이들은 반대로 현재 내 앞에 문제에 초점을 두어 해결 방법을 그때그때 추론해냈지.
추론해서 푼다.
물론 이외에 다른 점들도 확실히 있는 건 사실이야. 그럼에도 가장 두드러졌던 건 이 푸는 방식이었지. 그러니 뺨뺨아, 우리는 비교해봐야 되지 않겠어? 우리는 어떻게 풀었었는지, 그리고 이들은 어떻게 푸는지 말이야. 일단 먼저 캐릭터를 만들어보자고. 여기 왼쪽 뺨뺨이. 이 뺨뺨이는 예전에 꾸엉이 수학을 잘하지 않는 제자 뺨뺨이들, 또 이 영상을 보는 뺨뺨이를 모델로 한 뺨뺨이다.
기억 해결식 뺨뺨이.
이 뺨뺨이는 기억으로 문제를 해결해. 그러니 기억 해결식 뺨뺨이라고 하자고. 과거 기억에 초점을 두어서 기억하고 있는 풀이, 알고 있는 풀이로 문제를 해결하거든. 그리고 여기 오른쪽 뺨뺨이가 있지. 수학을 잘하는 뺨뺨이, 우상향을 찍고 있는 뺨뺨이 내 모델이지. 이들은 문제를 해결해. 즉 문제를 추론하면서 풀어. 그러니 이 대표 모델의 이름을
추론 해결식 뺨뺨이
라고 부르자고. 이 두 뺨뺨이는 문제를 읽는 방식도 푸는 방식도 고민하는 방식도 완전히 다르단 말이지. 자, 한번 이 문제를 가지고 이 두 뺨뺨이가 어떻게 읽고 푸는지 자세하게 비교해 줄 테니 본인이 둘 중 어느 방식인지, 기억 해결 방식에 가까운지 추론 해결 방식에 가까운지 메타인지를 해보자고. 아, 참고로 말이지. 이 영상을 보다 보면 이렇게 불만 가지는 뺨뺨이도 있을 거야.
제 친구는 기억으로 문제를 푸는데도 1등급 나오는데요? 기억 해결식으로 풀어도 되는 거 아니에요?
같은 말들 말이지. 뭐, 이 꾸엉이 입장으로선 기억 해결식으로 읽고 풀면서도 수학을 잘하는 뺨뺨이 극히 소수기는 하지만 존재 안 하지는 않았지. 그러나 우리는 배우는 입장이니 좀 더 열린 마음으로 보자. 자, 같은 문제를 읽더라도 이 두 뺨뺨이는 읽는 방식이 완전히 다르단다. 기억 해결 뺨뺨이 먼저 살펴보자고.
기억 해결식 뺨뺨이의 읽기 방식.
자, 뺨뺨아, 우리 소설 어떻게 읽지? 그냥 물 흐르듯이 자연스럽게 쭉 읽지. 한 문장 한 문장을 굳이 꼼꼼히 보는 게 아닌 그냥 편안한 마음으로 앞에서 뒤로 부드럽게 읽어나가잖아. 그렇게 몰입하며 읽다 보면 내용이나 줄거리는 알아서 파악되고 말이야. 그리고 기억 해결식 뺨뺨이는 수학 문제도 그렇게 읽어. 편하게 읽으면서 줄거리를 파악하지. 한 문장 한 문장에 그리 힘주지 않고.
그렇구만.
하며 물 흐르듯 읽어나간 뒤 이 문제의 푸는 법이 뭔지 혹은 이 문제를 어떻게 풀어야 하는지 그 문제의 풀이 방법을 떠올리고자 노력해. 빤히 살펴보기도 하고 문장들을 앞뒤로 훑으며 문제 생김새를 파악하기도 하면서 문제를 전체적으로 바라보지. 그리고 어떻게 푸는 문제인지 생각해. 기억을 기반으로 말이야. 문제에서 물어보는 바가 뭔지, 그걸 구하려면 조건을 어떻게 이용해야 할지 이런 능동적인 생각을 하는 게 아니라 그냥 선생님이
이런 문제는 이렇게 이렇게 풀면 될 거야.
라고 알려주는 것처럼 문제를 보면서 푸는 법이 생각나기를 기다려. 자, 그럼 추론 해결식 뺨뺨이는 어떻게 읽을까? 기억 해결식의 문제 읽기가 소설 읽기와 같다면 추론 해결식의 문제 읽기는 영어 지문 읽기와도 같단다. 물 흐르듯이 흘러가지 않아. 갔다가 섰다가를 반복하면서 의미를 이해하고자 애쓰고 한 문장 한 문장 해석하며 읽지.
이 문장은 이런 의미로구만.
이게 추론 해결식 뺨뺨이의 읽기 방식이야. 소설을 읽듯 물 흐르듯이 읽을 경우 의미 자체가 잘 이해되지는 않거든. 템포를 늦출 수밖에 없어. 한 문장 읽고 그 문장을 이해하고 해석하고 또 한 문장 읽고 문장을 이해하고 해석하고 문제의 의미 이해를 가벼이 여기지 않고 의학적으로 해석하면서 지나가는 방식이지. 전체적으로 훑는 방식이 아닌 문단 안에 있는 조각들 위주로 해석하는 방식. 문장 하나하나의 의미를 잘 이해하며 읽는 방식이거든. 이게 바로 추론 해결식 뺨뺨이의 읽기 방식이다 이거야. 자, 그렇다면 이 둘은 문제를 어떻게 다르게 풀까? 기억 해결식 뺨뺨이에게 문제를 푼다는 풀이를 알아낸다야. 반대로 추론 해결식 뺨뺨이에게 문제를 푼다는 정답을 구해낸다야. 이게 바로 두 뺨뺨이의 서로 다른 점이란다.
풀이를 알아내.
정답을 알아내.
좀 알아듣게끔 설명해봐.
아니, 둘이 같은 말 아니에요?
같은 말 아니냐고? 잘 들어봐. 그럼 이 말을 탁 칠 테니까 말이야. 기억 해결식 뺨뺨이는 문제의 풀이를 찾으려고 해. 그래, 정답을 알아내는 게 아니라 풀이를 알아내려고 한다고.
이 문제는 어떻게 풀지?
정답 문제에서 물어보는 값은 어차피 그 문제의 풀이를 알아내면 자동으로 나오게 된다 생각하고 있거든. 문제에서 물어보는 값, 정답을 어떻게 얻어낼지 생각하는 게 아니라 이 문제의 풀이가 무엇인지 알아내는 것에 초점을 두지.
정해진 풀이를 찾아낸다는 느낌으로 풀어. 그냥 경로 그 자체를 찾으려고 해. 자, 근데 추론 해결식 뺨뺨이는 반대야.
추론 해결식 뺨뺨이의 푸는 방식.
이 뺨뺨이에게 문제를 푼다는 풀이를 찾아내는 것이 아닌
정답을 어떻게 구하지?
정답을 구해내는 것이지. 어떻게 하면 정답을 구할 수 있을지 고민을 해. 이 뺨뺨이에게 풀이는 찾아내는 것이 아닌 발자국, 흔적일 뿐이야. 정답을 구하기 위해 이 조건도 써보고 저 조건도 써보면서 이 개념도 써보고 저 개념도 써보면서 남은 흔적, 과정이 풀이라고 본다는 거지.
풀이는 그냥 목적지를 찾는 과정일 뿐이야. 풀이를 궁금해하는 게 아니라 정답을 어떻게 구할지 궁금해해야 해.
즉, 기억 해결식 뺨뺨이는
풀이를 알아내면 정답은 나오니깐.
풀이를 알면 정답이 알아서 나온다고 보고 풀이를 찾아내고자 노력하지만 추론 해결식 뺨뺨이는 정답을 구하고자 하면 풀이는 어쨌든 진행하게 되는 것이기에 정답을 찾아내고자 하지.
정답을 구하다 보면 풀이는 알아서 나오니까.
추구하는 게 이렇게 다르다 보니 여기서부터 읽는 방식, 푸는 방식의 차이가 생기기 시작해. 정답이 아닌 풀이를 찾아내는 기억 해결식 뺨뺨이. 근데 그 풀이 경로는 어떻게 알아내겠어? 기억에서, 경험에서 찾겠지. 영단어의 의미가 떠오르는 것처럼 문제를 읽다 풀이가 생각나서 그 기억을 더듬으며 써 내려간다든지,
전에 비슷한 문제를 요렇게 요렇게 풀었던 기억이 나.
혹은 이 문제에 시도해볼 수 있는 풀이의 후보가 있다면
이렇게 풀어보면 어떨까?
이 풀이도 적용해보고
저렇게 풀어보면 어떨까?
저 풀이도 적용해보는 방식으로 시뮬레이션 해보지. 만약에 아무것도 안 떠오른다. 그러면 아이디어를 떠올리듯이 곰곰이 빤히 바라보고 말이야. 아까 기억해결식 뺨뺨이는 문제를 줄거리 위주로 빠르게 읽는다고 했지? 정답이 아닌 풀이를 목적으로 했기에 나오는 흐름이야. 이 문제에 관련한 풀이를 떠올리려면 문장 하나하나의 내용을 이해하기보단 전체적인 내용, 즉 줄거리를 알아야 하니까 말이야. 이게 무슨 문제인지 알아야 하니까 말이야. 그래, 기억 해결식 뺨뺨이가 기억 해결식인 이유.
기억으로 문제를 해결한다.
문제를 기억으로 해결한다. 풀이를 기억에서 찾아내 문제를 해결하려는 풀이 방식 때문에 이렇게 이름 지어진 거지.
자, 그럼 풀이가 아닌 정답을 알아내려는 뺨뺨이 초점을 정답에 두어서
P와 Q를 어떻게 구할까?
어떻게 정답을 구할지 생각하는 추론해결식 뺨뺨이는 문제를 어떻게 풀까? 자, 일단 뺨뺨이도 들어봤을 거야. 문제에서 주는 정보, 즉 조건들은 풀이에 거의 대부분 사용된다는 걸 말이지. 이게 사용되어야 정답에 도착할 수 있다는 걸 말이지. 그래, 이 추론해결식 뺨뺨이는 그렇게 문제가 주는 정보들을 이용해 정답을 구해내려고 해.
추론으로 문제를 해결한다.
요 문제를 보고 풀이를 떠올리는 게 아니라 이 정보들을 사용해가며 어떻게 잘 조물조물하면 정답을 구할 수 있는데 그걸 고민한다는 거야. 당연히 정보들은 풀이에서 서로 도움을 주고받기도 할 테니
정보 A 조건이 정보 B의 방정식을 푸는 데 도움이 되겠어.
정보와의 연관성, 상호작용 측면에서 생각해보기도 할 테고
F2를 구해야 해.
문제에서 물어보는 바를 구하려면 어떻게 해야 하는지 생각해보기도 하겠지.
F2를 구하려면 그래프의 미지수를 없애야겠네.
그렇기 때문에 추론해결식 뺨뺨이는 문제를 천천히 꼼꼼히 이해할 수밖에 없어. 정보를 제대로 이해해야 이걸 풀이해서 어떻게 사용할지 추론할 수 있는 것이거든. 자, 예를 들어 이 문제를 보자 뺨뺨아. 물어보는 값이 몇이야? F3이잖아. 기억해결식 뺨뺨이는 이 물어보는 값 별로 신경 안 써. 그 위에 내용을 보려고 하지. 근데 추론해결식 뺨뺨이는